섬진강의 총 길이는 212.3km로 우리나라에서 네 번째로 긴 강이고, 섬진강에는 멸종위기 야생생물 1급이자 천연기념물 330호로 지정된 수달이 살고 있습니다. 귀엽고 깜찍한 야생수달을 볼 수 있는 유일한 곳이기도 합니다. 경이롭고 아름다운 이곳, 수달이 사는 섬진강의 사계가 지금 여러분의 눈앞에 펼쳐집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약 50에서 90cm, 유라시아 수달입니다. 이름은 도토입니다. 수달은 하천 생태계의 최상의 포식자입니다. 수질의 건강성을 상징하는 수변 환경의 지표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한때 멸종 위기까지 내몰렸던 적이 있지만 다행히 깨끗한 강을 만들고 보호하면서 수달 개체수가 많이 회복되고 있습니다.
12월, 겨울이 시작됩니다. 수달은 보통 단독 생활을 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짝을 찾아야 할 것 같아요. 도토는 많은 신부감을 만나보았습니다. 그리고 가장 마음에 드는 짝을 찾았습니다. 아름다운 신부 사강입니다. 도토는 사강을 신부로 맞이하고 행복한 결혼 생활을 보냈습니다. 정말 행복해 보이는 한 쌍입니다. 결혼 생활의 결실로 예쁜 아기도 가졌습니다. 이른 새벽입니다. 섬진강에서 잉꼬 부부로 소문난 수달 부부가 아침 사냥을 하고 있네요. 사강은 앞으로 태어날 새끼를 위해 섬진강을 돌아다니며 먹을 수 있는 만큼 물고기를 잡아먹습니다. 그런데 사강이 어느 순간부터 보이질 않습니다. 새끼를 낳기 위해 안전한 굴 속으로 숨어버렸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도토는 쉴 틈이 없습니다. 임신한 사강의 순산을 위해 열심히 물고기를 동굴로 잡아날라야 하기 때문입니다. 6월, 초록으로 물든 여름입니다. 사강은 무사히 새끼 수달 자매를 낳았습니다. 무인 관찰 카메라에 꿈틀거리는 것이 보입니다. 두치입니다. 가람이고요. 엄마 사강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네요. 모두 건강해 보여 다행입니다. 엄마와 아빠는 먼 곳까지 가서 맛있는 물고기만 사냥해 새끼들에게 날랐습니다. 무거운 물고기는 서로 도와가며 말이죠. 부모의 사랑으로 두치와 가람은 하루가 다르게 무럭무럭 자랐습니다. 몇 달 뒤 엄마와의 첫 나들이에 두치와 가람은 신이 났습니다. 엄마는 새끼 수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려고 합니다. 교육은 모두 엄마 몫이거든요. 두치와 가람은 여기저기에 똥을 싸며 영역 표시하는 걸 처음 배웁니다. 물고기를 맛있게 먹는 방법, 헤엄치는 방법, 그리고 잠수하는 방법도 엄마를 통해 배웁니다. 섬진강을 누비며 엄마와 함께하는 모든 행동이 신기하기만 하고 재밌었습니다.
하지만 섬진강에는 수달을 위협하는 많은 것이 존재합니다. 무분별하게 던져지는 투망과 수거되지 않은 통발은 작은 어린 생명들에게 치명적인 위협이 되곤 합니다. 특히 동물이 다닐 수 있는 길을 배려하지 않고 놓인 도로와 늘어난 교통량은 수달의 활동을 제약하는 요인인 동시에 로드킬로도 이어집니다. 수달을 포함한 섬진강에 사는 모든 동물 친구들에게도 예외란 없습니다. 엄마와 함께하며 여름과 가을을 보낸 수달 가족에게 추운 겨울이 왔습니다. 수달은 두꺼운 털옷 때문에 추위는 끄떡없지만 물고기 잡기가 힘들어 긴 겨울을 나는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첫 겨울을 보내고 나면 두치와 가람은 그만큼 성숙해질 겁니다. 다시 봄입니다. 날씨가 풀리면서 겨우내 수달들의 놀이터였던 섬진강은 낚시를 하거나 놀러온 사람들에게 다시 내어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도토 가족은 동이틀 무렵 강변도로를 건너 저수지로 은신처를 옮기기로 했습니다. 아빠 도토가 먼저 도로를 넘어가기로 하고 큰 걸음으로 내달렸습니다. 그 순간 무서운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달리는 차에 도토가 사고를 당했습니다. 무섭고 끔찍한 일이 벌어지고 만 것입니다. 며칠이 지났지만 섬진강은 슬픈 소식으로 조용하기만 합니다. 살아남은 수달 가족도 보이질 않습니다. 아마 어디선가 아빠 수달을 그리워하며 슬픔에 젖어 있을 것입니다. 그때 강물 위로 물방울이 떠오릅니다. 수달 가족입니다. 다행히 슬픔을 이겨내고 섬진강을 누비기 시작합니다. 두치와 가람도 많이 자랐습니다. 물속 생활에도 자신이 넘쳐 보입니다. 수영 선수가 다 되어 보이네요. 물고기가 풍족한 섬진강은 항상 물고기 사냥으로 시끌벅적합니다. 백로와 오리, 그리고 섬진강 터줏대감 왜가리까지 모두가 물고기 사냥으로 신나 보입니다. 오늘은 바다에서 머물던 황어가 섬진강으로 알을 낳으러 오는 날입니다. 황어는 단백질이 많고 이때쯤에는 사냥하기도 쉬운 물고기입니다. 두치와 가람도 황어 소식에 한 걸음에 달려왔습니다. 터줏대감 왜가리가 먼저 와서 황어를 노리고 있네요.
노을이 지자 이번엔 두치의 차례가 왔습니다. 황어떼의 물살 소리에 기가 살짝 죽었지만 두치는 용기 내어 황어를 힘껏 물었습니다. 하지만 힘센 황어에게 오히려 뺨을 맞고 마네요. 오늘은 황어 사냥에 실패했지만 다음엔 꼭 성공하리라 다짐합니다. 섬진강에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장마가 시작됩니다. 수달 가족 모습도 보이지 않습니다. 불어난 물을 피해 수달 가족이 이사를 하였나 봅니다. 한 달 뒤 날씨가 좋아집니다. 하지만 수달 가족이 보이지 않습니다. 혹시 가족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건 아닐까요? 강가에 시끄러운 소리가 들립니다. 귀에 익은 수달 가족의 목소리입니다. 다행히도 수달 가족은 무사해 보입니다. 두치와 가람도 안 보는 사이에 더욱 늠름해졌습니다. 자신이 먹을 물고기를 직접 사냥까지 하는군요. 이제 두치와 가람은 부모로부터 독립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섬진강에서 각자 자신만의 영역을 구축하며 최고의 수달로 거듭날 것입니다. 멸종위기 야생생물 1급 수달이 새끼에서 성체로 성장하고 마음 놓고 섬진강을 누비며 건강하게 살아간다는 건 인간에게도 중요합니다. 우리 건강에 직결된 깨끗한 물 환경 보존에 대해 아주 중요한 지표 역할을 수달이 담당해주기 때문입니다. 사람과 수달이 섬진강에서 오래도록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